대학 재정지원 사업 운영 현황과 과제, 국립대학 육성사업과 대학혁신지원사업을 중심으로 이천십구 년 한국교육개발원 기본연구, 고등교육 재정 배분 및 운용의 합리성 제고 방안의 일부 내용을 발췌해 재구성했습니다. 현안분석. 이천십팔 년 국립대학 육성사업, 이천십구 년 대학혁신지원사업 등 일반 재정지원사업의 전면적 실시에 따라 변화된 재정지원 방식에 대한 대학 현장의 정책 수용도와 쟁점을 분석하고 개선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학의 국립대학 육성사업과 대학혁신지원사업 업무 담당자를 사업계획, 실행, 평가의 단계별 추진 현황과 문제점 파악을 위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업무 담당자들은 사업 계획에 대해 대체로 적절하다고 인식하고 있으나 사업 실행과 평가 단계에서 비목별 예산 편성 지침과 성과관리 영역에서 개선의 필요성을 제기했습니다. 대학 재정지원사업 재구조화. 문재인 정부의 대학 재정지원사업 재구조화를 표로 정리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교육부는 대학 재정지원사업 재구조화 방안을 아래와 같이 발표했습니다. 첫째, 대학 재정지원사업의 구조를 세 개 유형과 네 개 영역으로 단순화했습니다. 둘째, 대학 재정지원사업의 지원 방식을 목표부터 성과관리까지 대학이 자율적으로 설계하도록 상향식으로 전환했습니다. 셋째, 이천십팔 년 대학 기본 역량 진단 결과를 일반 재정지원과 연계해 그 결과에 따라 일정 수준 이상의 대학의 신청 자격을 부여했습니다. 국립대학 육성사업과 대학혁신지원사업에 대한 대학 관계자 설문조사 결과, 대학 재정지원사업 수혜 대상 선정 기준의 적절성에 대해서 국립대학 육성사업 응답자의 팔십오 퍼센트, 대학 혁신지원사업 응답자의 팔십팔 점 일 퍼센트가 적절하다고 응답했습니다. 국립대학 육성사업과 대학 혁신지원사업의 사업기간은 대체로 적절하다고 인식됐지만 대학 혁신지원사업의 경우 현행 삼 년에서 오 년으로 사업기간 연장에 대한 요구가 존재했습니다. 사업비 배분의 공평성에 대해서 국립대학 육성사업 응답자의 팔십 퍼센트, 대학 혁신지원사업 응답자의 육십칠 점 일 퍼센트가 재정 불균형이 완화된 것으로 인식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대학의 경우 대규모 대학과 거점 국립대에 유리한 사업비 배분 방식, 포뮬러에 의한 재정 배분에 따른 재정 불균형 심화, 사업비의 절대 규모 등을 한계로 지적했습니다.
국립대학 육성사업 담당자들은 비목별 예산 편성 지침의 적절성에 대해서 기존 교직원에 대한 인센티브 집행 허가 필요, 환경 개선비와 실험실습 기자재 비목 간 구분 명확화 등을 개선 사항으로 제안했습니다. 대학 혁신지원사업 담당자들은 기존 교직원의 수당, 성과급, 연구비 등 집행 허가, 장학금 지급 대상을 휴학생, 수료생 등으로 확대, 사업계획 변경에 따른 예산 조정 과정 단순화 등을 개선 사항으로 제안했습니다. 사업예산 교부 시점에 대해 국립대학 육성사업 담당자의 팔십오 퍼센트, 대학 혁신지원사업 담당자의 오십이 점 육 퍼센트가 부적절하다고 반응했습니다. 사업비의 차년도 이월 예산 비율 적절성에 대해 국립대학 육성사업 담당자의 칠십 퍼센트, 대학 혁신지원사업 담당자의 약 오십일 점 삼 퍼센트가 부적절하다고 반응했습니다. 또한 차년도로 이월 가능한 사업비 십 퍼센트 이내 규정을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확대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사업계획 관련 컨설팅에 대해 국립대학 육성사업 담당자들은 효과 있음, 보통, 효과 없음 순으로 응답했으며 개선사항으로는 성과관리에 대한 컨설팅 강화, 부적절 사업에 대해 컨설팅위원회 구체적인 의견과 지침 제공의 필요성 등을 제시했습니다. 대학 혁신지원사업 담당자들은 효과 있음, 보통, 효과 없음 순으로 응답했으며 개선사항으로는 컨설팅위원회 전문성 부족, 시간 부족, 컨설팅 결과에 따른 사업계획 변경에 대해 유연성과 자율성 보장 필요, 동일한 내용에 대한 대학별 컨설팅 결과의 차이에 따른 혼란 최소화 등을 제시했습니다. 국립대학 육성사업의 공통 성과지표에 대해 응답자의 약 육십오 퍼센트가 긍정적으로 응답했습니다. 대학 혁신지원사업 핵심 성과지표에 대해 응답자의 약 사십이 점 일 퍼센트가 부적절하다고 응답했으며 구체적으로는 핵심 성과지표에 총 강좌수 등 정책 유도성 지표를 포함하는 것이 부적절하다고 인식했습니다. 연차평가 결과와 사업비 차등 지급에 대해 국립대학 육성사업 담당자는 삼 점 오오 점, 대학 혁신지원사업 담당자는 삼 점 이사 점으로 반응했습니다. 일부 대학은 사업비 차등 배분으로 새로운 사업이나 혁신에 도전하기보다는 지침에 안주할 가능성이 높고 실제 사업기간이 육, 칠 개월에 불과해 단기 성과 지표로만 평가받게 되는 문제점을 제기했습니다. 시사점 및 정책 제언. 대학 재정지원사업 운영 현황에 대한 시사점 및 정책 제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대학 재정지원사업을 일반 재정지원사업 중심으로 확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둘째, 사업비 집행기준 중 일부 항목의 집행기준을 완화해 예산 운용의 자율성과 융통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셋째, 성과관리의 실효성 제고를 위해 컨설팅의 일관성, 전문성을 제고하고 핵심 성과 지표 중 정책 유도성 지표의 최소화가 필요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한국교육개발원 홈페이지에 있는 고등교육재정 배분 및 운용의 합리성 제고 방안 기본 연구보고서와 KEDI Brief 제이십삼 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